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싱가포르 생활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해요. 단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까도 싶었는데, 제가 지금 6년째 살고 있는 곳이고, 부정적인 이야기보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싱가포르 생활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싱가포르에 살고 있으면 여행을 자주 갈 수 있어요. 주변 동남아 나라들이 대부분 비행기로 2시간 내외 거리에 위치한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베트남, 말레이시아, 태국, 캄보디아나 라오스 이런 데들 2시간이면 다 여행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장거리로 생각을 하면 몰디브나 호주까지도 다 커버 가능한 거리라서 싱가포르에 있으면은 3일, 4일 휴가 동안에 주변 동남아 여행 가기가 되게 좋아요. 게다가 이제 창이공항이 워낙 세계적인 허브공항이다 보니까 저가 항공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계획해서 프로모션 같은 거 미리 가격으로 비행기 티켓만 구하면 주변 나라 여행 가는 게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거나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게다가 싱가포르 물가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주말에 싱가포르에서 괜찮은 호텔에서 요즘 말하는 호캉스나 staycation 같은 거를 1박 2박 한다고 생각하면 차라리 비행기 타고 동남아에 나가는, 주변 나라에 나가는 게 좀 더 좋은 호텔에서 하루 지낼 거 이틀씩 지낼 수 있는 가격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싱가포르 있어 봐야 나라가 워낙 작아가지고 답답해서 주변에 나갔다 오는 게 한 번씩 기분 전환하기에도 더 좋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생활을 하면 주변 동남아 나라들을 참 쉽게 여러 나라를 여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이것도 이제 한두 번은 되게 새롭고 즐거운데 자주 나가다 보면 여기가 말레이시아인지 인도네시아인지 베트남인지 거기가 거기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해요. 어차피 보이는 주변 환경은 다 열대 기후에 우거진 숲이고 먹는 음식도 사실 이제 동남아 주변국들은 대동소이하기도 하고요. 그런 단점 아닌 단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여행을 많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두 번째로 생각하는 장점은 길에서 허비하는 시간이 정말 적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서 제가 출퇴근할 때도 회사가 가깝다고 해도 차로 어쨌든 운전하고 30분 기본, 그다음 주차하고 주차장까지 가고 이랬던 거 생각하면 사실 왕복 1시간이 넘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서울 동쪽에서 서쪽까지 출퇴근을 한다 할 경우는 2시간 이상은 훌쩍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지하철을 이용한다고 해도 최소 30분에서 왕복했을 때는 1시간은 걸리는 게 한국에서의 통근 시간이잖아요. 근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외국인들이나 한국분들이 거주하는 지역들이 도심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지역이고, 우선 이제 이직을 해서 이쪽에서 생활을 하게 되면 제1순위로 이제 선택을 하는 것들이 회사에서 집까지의 거리일 거예요. 사실 한국에서는 1시간씩 걸리면 대중교통 이용하면 책도 보고 라디오를 듣는다거나 음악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그럴 시간이 오히려 없을 정도로 금방금방 이동을 하고, 차를 타고 어디 이동해도 대부분 15분 내외 거리예요. 공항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는 공항까지 2시간 전에 도착을 하게 이동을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공항에 2시간 전에 나가요. 그래도 발권하고 체크인하고 하는데 시간이 충분해서 한 번은 에어컨을 집에 켜고 나온 건지 안 켜고 나온 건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체크인 카운터에서 발권까지 받고 택시를 타고 집에 왔다가 에어컨이 꺼져 있더라고요. 꺼진 거 확인하고 다시 공항에 갔는데도 탑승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 정도로 싱가포르는 사실상 이동 가능한 거리들이 이렇게 제한적이라서 길에서 허비하는 시간이 상당히 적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세 번째 장점은 아이와 함께 싱가포르에 살 경우에는 되게 한국보다는 아이를 키우기에는 좋은 환경 같아요. 물론 이제 아이가 나이를 먹고 학교에 다니면서 교육 면에서 생각하면 사실 한국 못지않거나 한국보다 더 심할 수 있는 게 싱가포르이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는 한번 다음에 제가 좀 더 조사도 하고 정확한 정보를 한번 전달해 드릴 수 있으면 전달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일단 아이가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유치원에 다니는 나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한국보다도 노약자나 어린이 이렇게 배려하는 문화가 아직은 있어요. 여기도 도시국가고 현대화된 이런 도시국가, 바삐 움직이는 도시국가에 속하지만 아직도 예전 우리나라처럼 이런 약자들에 대한 배려나 어린이에 대한 배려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유모차를 가지고 어디 이동하기도 되게 좋고, 웬만한 레스토랑에 가도 웬만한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아이들 앉을 수 있는 베이비 체어 같은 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없는 곳에 찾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는 아기 의자가 식당에 없는 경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1년에 한두 번 한국에 들어가면 한국에서는 요즘에 no kids zone이다 뭐 이런 것도 있고 해서 눈치도 보이고, 잘 갖춰진 식당이 아닌 경우에는 오히려 아기 의자가 없더라고요. 있는 곳을 찾는 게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 아기가 정말 어릴 때는 레스토랑 찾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서는 아이 키우기가 되게 좋은 환경 같아요. 그리고 아이가 유치원에 가거나 집 밖에 나가도 다양한 문화를 늘상 보고 접한다는 게 되게 큰 장점 같아요. 싱가포르 자녀 교육 면에서 이렇게 고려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영어도 하고 중국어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되게 좋게 보시고 오시는데, 저는 이제 외국어 하는 거 자체가 뭐 중요하지만 그게 뭐 첫 번째라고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근데 아이가 좀 더 이렇게 다양한 문화나 나랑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른 사람을 그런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 이거 자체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유치원에 가도 뭐 각국 나라 국적의 친구들이 다 있고, 선생님도 꼭 싱가포르 선생님이 아니어도 종교적이나 그런 국적을 봤을 때 너무 다양한 선생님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어떻게 보면 되게 좀 글로벌한 감각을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자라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네 번째는 이제 한국인에 대한 호감도가 되게 높은 나라라서 한국인으로서 외국 생활하기에 되게 좋은 나라 같아요. 물론 이런 한국인에 대한 호감도라는 게 어느 정도 경제 수준과 비례하는 면이, 반비례하는 면이 있어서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경제력이 조금 떨어지는 나라에 가면 한국을 되게 좋게 보고 이렇게 선호, 호감을 가져 하는 면들이 많잖아요. 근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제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거를 우리가 외부에서 봤을 때 예상했을 때는 뭐 한국에 대한 호감이 어느 정도 있겠어 싶은데, 요즘에 이제 한류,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 이런 영향도 있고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경제적인 이런 수준이나 인식이 되게 발전돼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회사 처음 왔을 때 한국 직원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모르는 사람들이 한국 직원이 우리 회사에 온다 이런 소문도 미리 나 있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저한테 인사할 때도 되게 호의적으로 다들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 왔을 때는 이제 아이가 없었었는데 이제 싱가포르 현지인들, 이제 싱가포리언들이 저랑 와이프랑 초대해가지고 자기 여자친구랑 이제 더블 데이트처럼 이런 거를 되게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초대해서 저 같이 식사하면서 자기 여자친구한테 내 한국 친구들이야, 약간 외국인 친구 있다고 이렇게 자랑하는 그런 거 좀 좋아하는 친구도 있을 정도로 한국인에 대한 호감이 되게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직장 상사 집에 초대받아서 갔을 때도 사모님하고 이제 따님한테 우리 한국 직원이라고 자랑스럽게 약간은 좀 이렇게 자랑하려고 소개하고 이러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는 제가 뭐 그동안 머물렀던 국가들이 워낙 한국인에 대한 인식도 없고 그냥 아시안이면 다 그냥 중국인인 줄 알고 이런 나라들이어서 좀 차별 아닌 차별을 오히려 받았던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싱가포르 오고 나니까 한국 사람으로서 지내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한국 슈퍼마켓부터 케이블 TV만 틀면 뭐 한국 채널, KBS, MBC, SBS, TVN, 엠넷까지 어쨌든 볼 수 있는 채널들이 5, 6개는 한국 방송이 나오니까요. 뭐 전혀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꼭 한국 슈퍼가 아니더라도 현지 슈퍼나 편의점만 가도 뭐 라면부터 스낵 같은 경우는 한국 과자들, 라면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전혀 한국 음식을 구하는데 어려움이나 이런 것도 없고, 그다음에 한국 분들이 한류 영향으로 싱가포르 와서 요즘에 한국 음식점이나 디저트 가게들 많이 차려서 장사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한국 음식 먹기도 좋고, 제가 볼 때는 한국 사람이 지내기 좋은 몇 안 되는 나라 같아요. 다섯 번째는 주거 환경인데요. 뭐 한국처럼 이제 아파트 문화가 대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지은 HDB라고 주공 아파트가 있고, 이제 민간 아파트에서 지은 이제 콘도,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이 있어요. 근데 한국 분들은 이제 아파트 생활을 선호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아마 콘도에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콘도가 이제 뭐 그 입주민만 사용할 수 있게 이제 저희 보이시는 뒤에 수영장처럼 수영장, 그다음에 헬스장, 짐 있고요. 그다음에 테니스장, 그다음에 뭐 미니 골프장, 그다음에 농구장, 바베큐 place, 그다음에 생일 파티나 친구들하고 파티할 때 쓸 수 있는 이제 function room이라고 이제 그런 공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싱가포르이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웬만한 대단지 요즘 짓는 고급 아파트의 편의시설보다 싱가포르 콘도의 편의시설이 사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되게 프라이빗하게 입주민들만 사용할 수 있고 경비도 그 보안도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이래서 싱가포르 콘도에서 지내면 되게 한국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아파트 생활 선호하는 한국 사람들한테는 딱 맞는 스타일 같아요. 제가 오늘 또 뭐 싱가포르의 단점보다는 장점 위주로 한번 5가지 싱가포르 생활의 편리한 점을 꼽아봤어요. 여행을 자주 갈 수 있다는 거, 길에서 허비하는 시간이 적다는 거, 세 번째는 아이 키우기에 되게 좋은 환경이라는 거, 네 번째는 한국인으로서 지내기 되게 편리하다는 거, 다섯 번째는 주거 환경인 것 같아요. 요즘 싱가포르 학생들은 이제 방학 기간이고 저희 아이 유치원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6주 동안 방학을 해서 크리스마스에 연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여행을 갔어요. 저희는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오히려 한국을 안 가고 여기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조용해가지고 수영장 나와서 이렇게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차 소리도 되게 많이 들리고 오늘은 나름 바람이 좀 선선하게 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도 불어서 목소리 녹음이 잘 됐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싱가포르 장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또 제가 생각하는 싱가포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